다 함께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바쁜 일정 가운데에서 따로 시간 내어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생명의 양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허락하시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깨달음을 얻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은혜에 감격해서 세상 속에 나아가 실천하는 용기와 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부탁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오 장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네, 주변을 돌아다보게 되면 모든 분들이 참 어렵게 사세요. 인생은 고통의 연속이다. 산 넘어가니까 또 산이 있고 물을 건너가니까 또 물이 있는 그런 삶이 연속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삶의 여러 가지 그 무거운 짐들을 어떻게 이겨내고 계십니까? 네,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해요. 그래서 마라에 이르렀는데 물이 써서 또 마시지 못하는 겁니다. 인생의 그 어려운 모습을 바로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는 방법이 아주 특별합니다. 한 나무를 가리키죠. 백성들이 막 원망을 하니까 모세를 통해서 한 나무를 던지니까 물이 단물로 변했어요. 이게 바로 십자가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그 죄를 다 삼키시고 구원을 주셨어요. 쓴물을 삼키시고 단물을 뱉어내신 겁니다.
이러한 상징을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도와 율례를 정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원망하고 고통을 피하고자 하는 애굽에서의 삶을 버리고 이제 고통도 달게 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백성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너네들이 이 말씀만 따라오면 내가 치료하는 여호와가 되어서 애굽에서 당했던 열 가지 재앙 너희들에게는 당하지 않도록 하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사실은 이십칠 절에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엘림을 준비하고 계셨는데 열두 개의 샘과 종려나무가 칠십 그루가 있는 거예요. 십이라는 숫자는 모든 민족을 상징을 합니다. 칠십이라는 숫자는 완전수 칠과 십의 곱하기입니다. 완벽하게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네, 본문 말씀이 주시는 교훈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십자가는 인생의 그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고통들은 진리로 인도해 가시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러한 고통 속에 우리들이 걸어가고 있지만 우리들 달게 받으면 주님은 엘림을 미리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네, 우리 삶의 적용입니다. 어, 인생의 여러 가지 만나는 마라 앞에서 절망하지 않기. 둘째는 엘림을 준비하고 계신 주님을 바라보기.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쓴물을 다 마시고 우리들에게 단물을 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바라보기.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저희들이 인생의 크고 작은 시련들 앞에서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엘림을 준비하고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씩씩하게 전진하도록 저희들과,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쓴물을 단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겪으신 주님을 찬양하며 저희들이 광야길을 걷고자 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기쁨을 누리도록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